위원회의 외계 생명체와의 통신을 위한 규약에 따라 적절한 국제적 합의가 이루어지기 전까지 어떠한.
그래서 상임이사국은 이번 회의에서 협약된 메시지를 준비하였죠. 유엔 가입국 백구십삼 개국의 보도관계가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 유엔의 각국 대사들이 유엔 본부에 동시에 모습을 드러냈다는 소문이 돌고 각국의 언론 매체들은 앞다투어 유엔이 이례적인 비밀 긴급회의를 개최했다는 이야기가 피어집니다. 한편 언론과 세계 금융의 중심지인 월가에서 지구와 충돌할 가능성이 있는 소행성이 접근 중이라 이야기가 펴집니다. 곧이어 이 이야기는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을 통해 광범위하게 됩니다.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은 자신들이 발견한 미확인 물체를 인터넷으로 올리기도 합니다. 유엔 상임이사국은 미국, 영국, 러시아, 프랑스, 중국이 유엔 긴급총회에서 협약된 발신용 메시지를 우주선을 향해 일제히 전송됩니다. 영어와 러시아어, 프랑스어, 중국어, 스페인어, 힌디어, 아랍어, 포르투갈어, 일본어, 독일어, 한국어였습니다. 접촉 세 시간 전 십육 시 이십오 분 우주선에 지속적인 메시지를 전송하나 지구의 통신에 대한 반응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에 기존의 메시지 대신에 가장 보편적인 언어, 즉 연속적인 서술로 이루어진 언어를 사용해 접촉을 시도하나 아무런 변화도 감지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각국은 암호화된 언어나 이진법을 사용하여 대화를 시도했으나 아무런 반응이 없었죠. 우리는 이제껏 다른 동물들을 상대로 많은 대화를 시도하였지만 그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우리는 지구상의 다른 어떤 종과도 완전한 의사소통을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전혀 다른 언어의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혀 다르게 진화한 종과 대화를 한다는 게 가능할 리가 없었습니다.
접촉 두 시간 전 십칠 시 이십오 분입니다. 미국과 영국의 항공우주학회와 왕립학회의 보도관제 철회를 요구를 합니다. 이에 미국과 영국 정부는 제한적으로 보도관제를 철회합니다. 허나 미국의 항공우주계 관계자들은 항성 간의 이동이 가, 가능한 자들에 우호적으로 접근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내뱉습니다. 접촉 한 시간 전 십팔 시 이십오 분 태양계의 영향을 받지 않고 우주선은 정지궤도에서 완전히 멈춥니다. 빛도 움직임도 없이 우주 공간에 가만히 머물러 있자 각국의 군사 전문가와 우주기관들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